저거 뭐 가져올 수 있잖아요. 소스 가져가요? 이게 뭐죠? 이거 쓰레기통인가?
아, 이거 국자용.
아, 여기 소고기장 필수인데.
아, 왜 없죠, 여기? 땅콩 소스가 아니라,
그니까요. 참깨 소스예요, 심지어. 음. <laughs> 이게 뭐죠? 호박?
단호박? 막 이런 거.
단호박? 잉? 이건 뭐죠? 아, 이거 유부인가?
아, 네.
고기 언제 오지? <laughs> 고기 와요.
이럴 줄 알았어.
고기 와요.
<laughs> 지금 기회야. 제일 많이
막 이러고.
제일 못하는 사람. 근데 이게 뭐죠? 아, 양념소고기.
고기가 없어. 아니, 고기 지금 4개밖에 없어요.
많으신 분들이라. 아, 여기 끝자리라서.
진짜. 빨리 나머지 2개 가져가세요.
뭐 소소한 척 하나요?
그니깐요. 진짜. 이게 뭐야. 근데 이거 접시는 어디서 가져오는 거죠? 접시 가져오는 건가 봐요.
아, 저기 있어?
고기 없어.
저기 다 있었어요.
그래요? 정말 하나도 모르는 거 티네.
처음 본 거 티네.
감사해요. 와, 타코야키도 있어요.
생식탕 맞죠? 식욕탕 맞죠?
하나 먹어볼까?
배추.
이런 걸로 배추면 안 되긴 한데.
근데 여기가 처음이지.
그니까요.
이렇게 돌아오면은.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저기에서 냉장고에서 꺼내고 있어요. 아, 진짜. 고기 하나도 없는데.
진짜.
네, 지금 다 사람들 다 처먹고.
저 배고파서 과격해지는 중.
음. 푸주, 푸주.
<laughs>
음, 닭고기 맛있네요. 그냥 배고픈 건가?
맛있네요.
맛있어요. 그쵸? 저 닭고기 처음 먹어봐요.
닭고기도 있구나.
맞아. 배추. 저 이거 좋아해요. 왜 안 끓지? 너무 많이 넣었나? 아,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끓나?
아, <laughs> 지금 봤어. 야채는 숨 죽으니까.
그쵸, 그쵸? 에. 이 정도는 많이 안 넣어도. 그쵸?
먹으면 금방이에요.
네. 우와, 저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거 뭐죠?
아, 이거 빵?
유아티아오.
이름 모르겠어요.
유티아오?
귀여워.
이건 그냥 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고기 와요, 고기 와요.
어, 많이 와요.
아, 이건 돼지고기예요.
그러니까. 소고기 먹고 싶다.
그니까요. 너무 많이 넣었는데 안 끓어요. 얘는 뭐죠? 아, 한 번에 넣는 게 아니고 여기에 넣고.
아, <laughs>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모를 수 있지.
가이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저희. <laughs>
그니까요. 진짜 모르는데 어떡하라고.
모르는데.
먹어볼까?
음. 어, 수연혜리님 끓네요?
응.
저 안 끓어요. <laughs> 어떡해.
왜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나요?
제 취향이에요. <laughs> 확신은 못하지만. 맛있죠?
네. 아, 소고기장 좀 맛있다. <laughs> 딱 있으면 딱일 것 같아.
그니까요. 소고기장 넣으면 진짜 킥이 딱 생겨가지고.
응.
아, 근데 용도 좋다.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담고.
어, 그러니까요. 간장이랑 땅콩가루가 잘 어울려?
저희요, 소고기가 없어가지고. 아, 너무 뜨거워요.
장시향으로 하는 거야?
더 데인 것 같아요. <laughs>
응.
음.
아니야, 아버님 바꿔 먹자 오늘? 어, 뭐라고 피하려고. 아, 근데 여기 덥기도 더워가지고. 빨간 게 다 티나네.
네. 좀 빨개 보이지 않나요?
어, 살찌죠? <laughs> 에헴.
음. 배불러요. 얼마나 지났죠? 저희 그래도 1시간 10분, 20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저 오렌지 올 때까지만 잠깐 앉아 있을까요?
네.
아유.
네.
아, 너무 달아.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너무 많이 먹어.
아, 이거 누가 넣었어?
아, 배가 터져요.
네, 네네. 중도퇴사. 어. 따로 없으니까. 네, 그래서 수정해도 문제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오늘까지 가능해요. 음.
술, 짠. 음? 개 맛있어?
개달아.
너무 오랜만에 먹어.
개달지.
너무 맛있어. 미쳤다.
야, 넌 술 따라. 장갑 벗고.
아, 오케이. 아, 미쳤어.
개달지.
어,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laughs> 개웃기네. 넌 장갑 벗고 술 따라. <laughs> 거의.
상남자.
어. 아, 미쳤는데? 너무 맛있다.
너 작년엔 먹었냐?
나 작년에 안 먹었어.
그럼 완전 오랜만이겠지.
작년, 나 진짜 오랜만이야. 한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아, 미쳤다.
이거는 한 점에 한 번씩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와, 개맛있네.
<laughs> 꼬독꼬독하고, 살도 엄청 막 탱글하고, 너무 맛있어.
내가 여기 알고 나서 소르톡을 안 가. 여기 괜찮지 않냐, 집?
와, 사장님. 아,
내가 먹는 날 고수한테 대놓고.
아, 미쳤다. 어쩜 이렇게 맛있을까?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여기가 멀리 있어가지고 제가 가끔씩 들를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미쳤잖아.
맛있다.
만약에 너도 새우 까잖아? 진짜 술 더 빨리 먹어. 그래도 내가 나 혼자 깔게 이러는 거야. 주방에는 여자분들 계시고 홀을 사장님 혼자, 남자 사장님 혼자 하시거든? 한 추운데 한청을 먹어. 왜?
우리 7분도 안 돼서 한 명 클리어. 아, 이게 바로 행복.
지금 꽃게도 제철인데 너 그걸 못 먹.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모네 집에서 간 그 양념게장을 먹었는데 양념게장에서 살짝 그 화학 냄새라 해야 되나? 플라스틱 냄새라 해야 되나? 그런 맛이 딱 나는 거야. 그래서 뭐 내 입이 조금 잘못됐나? 하고 이제 말았어. 근데 그 양념이 너무 맛있었거든, 그때? 그러고 나서 다음날 꽃게탕을 먹으러 갔다? <laughs> 해장하러 꽃게탕을 먹으러 갔는데 그 꽃게 살만 이렇게 찝어 먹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서 똑같은 맛이 나는 거야. 그러면 다른 겐데 같은 맛이 나는 거면 내가 문제인 거잖아. 아, 그래서, 아, 이게 갑각류 알러지가 점점 심해지는 건가 싶은 거지.
너 인스타에 올렸냐?
뭐? 아, 스토리.
이거? 나 이것 좀 찍어줘. 새우랑 멀리 새우 나오는 거. 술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laughs>
응?
웬일로 이번엔 손톱 색깔 다르겠네?
어, 어때?
훨씬 나아.
이번에 심지어 스퀘어야.
난 이런 게, 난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그래? 스퀘어로 했어.
너 계속 무난하게만 해가지고.
쉐입도. 어,
이거 까주면 먹을래?
먹을까? 막 엄청 심한 건 아니라 가지고. 이런 생새우 먹으면 특히 좀 입술이 붓거나 그 목구멍이 가려워. 하지만
아, 익으면 좀 나은가?
그런 것 같아. 하지만 먹지.
나 이때 따라줘.
어때? 좀 유튜브 같아?
아니, 광고 들은 것 같아.
<laughs> 유튜브 안 같아? 와, 미쳤다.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야, 슬러시야, 슬러시야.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야, 야. 아, 이거 일단 까, 일단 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아, 미쳤다. 음,
여긴 너무 완벽한 것 같아.
미친놈. 너네 집에서 자고 갈까?
씨발 왜?
<laughs> 아니, 아니, 왜냐니? 미안한데.
어이없네.
아니, 너의 허락은 필요 없어. <laughs> 나의 결정만 있을 뿐.
알겠어?
어.
아, 냄새 뭐야?
미쳤지?
맛있어? 아, 그거 먹어도 돼. 그냥 바삭바삭해.
미쳤다.
딸내미 데리고 왔네. 일단 얘를
너 딸 있어 봤어?
갖고 싶지 않아. 너 같은 애라면.
너 딸 나 같은 애 태어난다. 소주 너무 빨리 먹었다. 나 조금 취하는 것 같아.
아니, 왜 천천히 먹어.
그래야겠다.
야, 술이랑 라면 같이 시켜.
저희 라면 하나랑 해장라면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뭐 맛이겠지. 내가 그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야, 저 청양고추 좀.
청양고추 좀 드릴까요?
네.
미쳤네. 사람이 진짜 많구나.
이렇게 왔어.